안녕하세요. 여기는 철산 도서관 바로 옆에 있는 왕재산 그린공원입니다. 작년 11월쯤에 여기 황토길을 만들었거든요. 제가 오래전에 신발 신고 한번 와봤는데 그때는 신발 신고 좀 걷는데도 좀 불편했었어요. 길도 이렇게 닦여져 있지 않고 좀 험하다고 해야 되나? 맨발로는 도무지 걸을 수 없는 정도였고 그 뒤로 안 왔었는데 작년 가을쯤에 철산 쪽 안양천 근처에 황토길을 한 서너 개 정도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. 그 중에서 이게 가까운데 한번 와봤습니다. 유모차도 올라올 수 있고 이게 시멘트 길도 만들어 놓고 이게 다예요. 황토길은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사이즈는. 내가 좋아하는 저기 정자. 정자에 한 10분 정도 앉아 있었는데 바닥이 흙으로 되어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도 흙이고 저쪽 사이길도 있는데 반대쪽으로 빠져나가는 흙길인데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운동시설 있는 곳입니다. 자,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산은 굉장히 낮아요. 한 100m 정도 그냥 걸어 올라오면 되고 이쪽에는 좀 자연 그대로 길이네요. 이쁜 것 같아요. 돌. 저는 이런 자연 그대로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땅을 좋아합니다. 여기도 몇 분이 맨발로 걷고 계십니다. 오, 시원해. 저기는 배드민턴장. 저기도 마사토로 되어 있더라고요. 좋은 것 같아요. 또 길도 두 개 나뉘네. 또 큰 길로 가볼게요. 또 길을 잘 쓸어 놓으셨어요. 여기 또 매끈매끈합니다. 아주 길 잘 쓸어 놓으셨네요. 좋아요. <laughs> 군데군데 체육시설도 있고요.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정상. 반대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.
돌들이 많아가지고 길이 더 나뉘네요. 여기도 밤나무랑 아카시아 그리고 잣나무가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길은 가고 싶지 않습니다. <laughs> 자, 이쪽 길 한번 가봐야지. 귀엽다 길. 이렇게 빠지면 다 아파트로 빠지는 길인 것 같습니다. 계단 올라가지. 앵두가 이제 5월 말이나 6월 초에 이게 따서 먹으면 되는데, 그 열매를 저는 보긴 봤었는데 앵두인지 몰랐어요. 앵두나무를 본 적이 없고 먹기만 했거든요. 그것도 10대까지만 앵두를 먹어봤고 그 이후로 앵두 구경도 못했는데, 앵두가 체리처럼 꼭지가 달린 건 줄 알았어요. 근데 나무 가지에 그냥 그대로 콕콕 박혀 있던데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거예요. 어제 혼자 많이 따고 <laughs> 냉동실에 쟁여놓고 오늘 또 오면서 또 익은 것도 한 줌 따고 <laughs> 저뿐만 아니고 오며 가며 앵두를 따 먹으시더라고요. 풀숲에 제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몰랐는데 풀숲에 키 작은 나무들이 몇 그루 군데군데 있던데 그게 다 앵두나무였어요. 안양천 오는 또 즐거움이 생겼습니다. 이제 봄만 되면 이제 5, 6월 되면 안양천에 앵두 생각나서 자주 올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안양천 단골로 오지만은.
이 정도입니다. 아, 맨발 걷기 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도. 아, 좋다. 여기 철산 주공 아파트가 많거든요. 여기 주민들 바로 여기 올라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안양천도 가깝고 완전 좋은데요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 5월 마지막 날이네요. 불금 보내시고요. 건강들 하세요.